자, 이번 시간에 이제 지수방정식하고 로그함수 이어서 한번 해볼게. 지수방정식은 <clears throat> 자, 형태가 총 네 가지 형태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이렇게 밑이 같은, 밑이 같아, 이렇게. 자, 이렇게 같을 때 이게 등식이잖아, 그치? 그럼 지수가 같아져야 되거든. 밑이 같으니까 지수가 같으려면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같다 이렇게 놓을 수 있겠지? 그럼 이거 갖다 놓으면 이거 넘겨서 방정식 풀면 x의 값 나오겠네? 그 x값 쓰면 그게 이제 해가 되는 거지. 자, 다음 두 번째. 자, 최대 최소에서도 나왔고 부등식에서도 나오지만 a의 이엑스제곱 요런 형태랑 그 다음 a의 x제곱 이 두 가지 형태가 동시에 들어간 동시에 들어간 방정식에서는 에이엑스제곱을 어떻게 할까? 그치, 얘를 이렇게 t로 치환을 하면 a의 이엑스제곱은 뭐가 돼? t제곱이 되지, 그치? 그러면 요거 두 개가 다 나온 식은 치환을 하면 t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 된단 말이야. 그럼 이 차 방정식 풀어서 누구의 값을 구해 먼저? 그치, t에 관한, t에 관한 이 차 방정식 t의 값을 구할 수 있지. 그 t의 값 구한 걸 여기다 넣고 다시 x의 값을 구해서 해를 구해야지만 그게 이 방정식 해가 된다. t의 값 써놓고 그냥 끝내면 안 돼. 다음 세 번째. 세 번째는 이제 어떤 형태냐면 a의 에프엑스인데 여기가 b의 에프엑스야. 요후. 얘는 밑이 어때? 밑이 다르지? 근데 뭐가 같아? 지수가 같아, 그치? 어, 지수가 같단 말이야. 그럼 얘는 누가 같으면 돼? 이렇게 밑이 같으면 되지. 근데 밑이 같게 같아도 되지만 또 다른 경우도 있어. 어떤 경우?
지수가 영이요.
어, 지수가 뭐가 되면 돼? 지수가 영이 돼버리면 밑이 달라도 a의 영제곱, b의 영제곱 둘 다 일이 되기 때문에 같아지겠지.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밑이 x인 경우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나중에 봐서, 상황 봐서 하고, 이렇게, 그러니까 지수방정식의 기본적인 형태는 이렇게 세 가지 형태가 있다. 저거 지수끼리 같다고 놓는 거, 그 다음 치환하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지수 같은 경우, 요 세 가지 경우에 따라서 한번 방정식들 한번 풀어봅시다. 요 부등식보다는 방정식이 그래도 좀 괜찮지? 어, 괜찮아야 돼. 거꾸로 하지만 어차피 똑같은 내용이기 때문에. 자, 칠십육 페이지 보면 이에 뭐야?
제곱 마이너스
음, 은
사엑스
사의 엑스제곱. 그 다음 두 번째 거는 삼의
이엑스
이엑스제곱 육 엑스는
마이너스 육 구분의 일 x 마이너스 팔
구분의 일에 x 마이너스 팔? 팔 맞아? 어, 그 다음 세 번째는 사분의 삼의 지수가 뭐야?
x제곱 플러스 삼
음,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자, 우변은 삼분의 사일 것 같아, 그지? 삼분의 사고 지수가 뭐야?
이엑스 플러스 육
이 엑스 플러스 육. 자, 이렇게 세 가지 형태 걸 보자. 자, 첫 번째 형태들은 어떤 형태야? 밑을 어떻게 할 수 있는 거? 밑을 똑같이 만들 수 있는 형태들. 밑을 똑같이 만들면 되는 거지? 얘 밑이 이니까 얘도 밑이 뭐지? 이가 되겠지. 그래서 이의 x제곱 빼기 삼은, 자, 사는 이의 제곱이잖아. 그래서 이의 제곱에 x제곱이니까 이의 몇 제곱? 이 엑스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그럼 이제 밑이 같아졌으니까 x제곱 빼기 삼이랑 누구랑? 이 엑스를 갖다 이렇게 놓을 수 있겠네? 그래서 요거 넘어가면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 이렇게 되고, 인수분해하면 x 빼기 삼, x 더하기 일이 되고요. x의 값은 그래서 뭐랑 뭐 나와요? 음, x는 삼 또는 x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두 개 해가 나오게 된다라는 거. 자, 다음 두 번째. <clears throat> 자, 얘도 밑을 똑같이 만들 수 있는데 밑을 뭐로 만들까? 삼으로 만들까? 진짜로? 어, 그래. 그래서 구분의 일을 삼으로 만들면 구분의 일은 삼의 몇 제곱?
마이너스
지금 구분의 일이 삼의 마이너스 이 제곱인데 그거에 이제 지수에 x 빼기 팔 제곱 있으니까 저거 지수끼리 곱하면 되지. 곱하면 어떻게 돼? 삼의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이십팔에 십육 이렇게 되나? 음, 그게 이제 얘랑 얘는 이제 같아지는 거니까. 밑이 똑같아졌으니까 이제 지수가 같으면 되지? 그래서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랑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십육이랑 같다 이렇게 놓으면 되겠네. 자, 이거 넘어가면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십육은 영 이렇게 되나? 이로 나누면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팔은 영 인수분해 이렇게 되나? 그럼 x는 뭐랑 뭐 나와? 음, 그렇지. x는 사랑 마이너스 이랑 이렇게 두 개. x 빼기 사, x 플러스 이니까. 자, 다음. 자, 얘는 밑을 뭐로 맞출까? 사분의 삼으로? 얘 사분의 삼이니까 이거 삼분의 사로 맞추면 안 돼? 돼? 근데 사분의 삼으로 맞출게. 어. 우리 재균이가 그렇게 하자 했으니까. 어. 사분의, 삼분의 사를 이제 사분의 삼으로 하면 역수가 되는 거지. 역수의 뜻은 뭐지? 지수에서? 마이너스 일 제곱이지. 그럼 얘를 이렇게 바꾸면 마이너스 일 제곱이 붙는데 지수에 여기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일 곱하면 뭐? 뭐?
아니, 보이냐?
아, 보이냐고? 음, 보여? 음. 그럼 이제 이걸 역수로 취하고 나서 마이너스 일 제곱을 얘한테 곱해서 이렇게 된 거지? 그럼 밑이 이제 똑같아졌으니까 여기서 이제 비교하면 되겠지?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삼 엑스와 마이너스 이 엑스 플, 마이너스 육이 같다. 그래서 넘어가면 뭐, 는 여기 쓰면 안 돼. 너네 있는 실수하지 마. x제곱 넘어가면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육은 영. 그래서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삼. 그래서 x는 뭐랑 뭐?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삼 이렇게 두 개 나오지? 그래서 이렇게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게 된다라는 거. 자, 그 다음 그 밑에 문제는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이의 이 엑스 제곱 빼기 구 곱하기 이의 x 플러스 이 제곱 더하기 삼십이는 영 이렇게 되네. 자, 이거 어? 이의 x제곱의 형태와 그거의 거듭제곱의 형태가 동시에 나왔지. 뭐 하는 거다? 뭐? 치환. 뭘 치환해?
이
어. 자, 이의 x제곱을 이제 t로 이렇게 치환하면, 자, 이 식이 어떻게 되지?
사 t제곱 마이너스 삼십육
어, 사 티 제곱. 와, 어떻게 삼십육, 이거 다 계산한 거야? 와, 대박. 삼십육 t, 그 다음 플러스 삼십이는 영.
삼십이
어. 사로 나누면 t제곱 마이너스 구 티 플러스 팔은 영 이렇게 되지? 그럼 인수분해하면 뭐야? t 마이너스 일, t 마이너스 팔은 영. 그래서 t는 뭐가, 뭐랑 뭐 나와?
일이랑
t는 일이랑 t는 팔. 그래서 이렇게 쓰면 안 되지? x를 구해야 되잖아. 근데 t가 뭐였어? 이의 x제곱이니까 이게 일일 때, 팔일 때 t값을 따로 구해야, x값을 따로 구해야 되지? 그래서 x는 뭐가 돼? 이게 일이 되려면 영제곱 돼야 되잖아. 그래서 x는 영. 그 다음 또는 x는 얼마? 어, 이의 세제곱이니까 x는 삼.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구하셔야 되겠습니다. 다음. 자, 칠십칠 페이지로 넘어가시면 똑같은 형태의 문제가 나오는데 이번엔 좀 유형이 달라. 형태는 똑같은데. 음, 삼의 x 플러스 일 제곱 플러스 일은 영. 자, 방정식이 이렇게 주어졌는데 이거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어요. 이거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면 알파 베타는 누구의 값이지? 근이란 건 누구의 값을 의미해?
X의 값. 얘는 x의 값이야, 그치? 근데 얘는 뭐 해야 되는 놈? 치환을 해야 되는 형태지. 그래서 얘를 치환을 하면 마이너스 삼 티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되지? 삼의 x제곱은 t, 삼의 일 제곱은 삼이니까 삼 앞으로 나온 거지. 자, 그러면 이 방정식의 두 근은 누구의 값이야? T의 값이지. 그럼 이 방정식의 두 근은 티 일과 티 이로 이렇게 놓을까? 여기서 누굴 치환해야 되는 거야? 삼의 x제곱을 t를 이렇게 치환한 거지. 알파라는 것은 그러면 x의 값은 여기다 알파를 넣으면은 여기선 티 원, 이 방정식의 근이 되는 거란 말이지. 그래서 티 원은 뭐가 되는 거야? 티 원은 삼의 알파 제곱. 그럼 티 투는 베타를 여기다 집어넣은 t의 값이 티 투가 되고 삼의 베타 제곱 이렇게 된다. 근데 문제에서 물어보는 건 뭘 물어봤어?
A 플러스 B.
두 근의 합을 구하라 그랬거든? 두 근 합이, 어 그럼 얘는 지수에 있는 놈이기 때문에 알파 베타는 두 개를 어떻게 해야지 합이 돼? 곱해야 되겠지? 그래서 여기서 두 개를 곱한다? 곱하면 어떻게 돼? 삼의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 이렇게 지수끼리 더하는 거 이렇게 되지? 그럼 우변은 티 원, 티 투 이렇게 되지? 그럼 티 원, 티 투는 이 방정식의 두 근인데 두 근을 어떻게 했어? 곱했네. 그럼 이 방정식의 두 근의 곱. 두 근의 곱 어떻게 구하지? A분의 C. 그럼 얼마야? 음. 그럼 삼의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이 일이 되려면 지수가 뭐가 돼야 된다? 뭐? 영 제곱. 그러니까 영. 이렇게. 그래서 두 근의 합은 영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게 이제 밑이 미지수인 방정식이 되네. 밑이 미지수인 방정식. 밑이 미지수입니다. 어떻게 됩니까? x 플러스 이에 x제곱이랑 뭐랑 같대요?
삼 엑스
삼의 x제곱이랑 같은데 x가 마이너스 삼보다 크대요. 맞지?
마이너스 이
고마워. 마이너스 이보다 크대요. 그 다음 두 번째 거는 얘도 x 빼기 삼이고 얘도 밑이 x 빼기 삼인데 앞에 거의 지수는 뭐야?
X 플러스 이.
아, x 플러스 이. 뒤에 거의 지수는
X 제곱 마이너스 사.
x제곱 마이너스 사. 이렇게 돼? 두 개 이렇게 같아. 그리고 조건은 x는 뭐보다 크다?
삼보다
삼보다 크다. 자, 먼저 이거부터 볼까? 지수가 어떤 경우?
다른 경우.
어? 지수가 같잖아. 밑이, <laughs> 밑이라고 안 했어. 미안해. 밑부터 해야, 밑부터 해야 되는데 내, 다 내 불찰이야.
아니에요.
아니지? 그래, 네 불찰이야. 자, 이거 <laughs> 지수가 같은 경우. 자, 지수가 같을 땐 누가 같으면 돼? 밑이 같으면 되지? 그럼 x 플러스 이가 뭐가 되면 됩니까? x 플러스 이가 삼이 되면 됩니다. 그럼 x가 뭐가 되면 되지? 그래서 답은 일. 요거만 쓰면 맞아? 틀려?
틀려? 더 있어? 더 있지? 왜? 지수가 뭐가 되면? 지수가 영이 되면 누구의 영제곱은 일이니까 같아질 수 있지? 그래서 지수가 영이 된다. 그래서 지수가 영이 되면 지수가 x니까 이거 영까지 해서 해는 이렇게 두 개가 나오게 된다. 됐지? 자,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밑이 어때 지금? 밑이 같아. 밑이 같으니까 지수가 같아야 되지. 지수 같으면 뭐야? X 플러스 이, x제곱 마이너스 사 이렇게 같으면 되지. 왜 넘어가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은 영 이렇게 된다. 인수분해하면 x의 값이 뭐가 나와요? x의 값이 뭐랑 뭐 나와요? 삼이랑 마이너스 이렇게 두 개 나오지? 뭐라고?
마이너스 이.
어. 어. 나는 학생의 말을 잘 들으니까 마이너스 이. 잘 귀담아 듣잖아, 그지? 그래서 삼이랑 마이너스 이인데 얘는 해가 돼, 안 돼? 얘 해 안 돼?
네.
왜 안 돼?
조건에 안 맞아.
뭐라고 그랬는데?
삼보다
그럼 얘도 안 되겠네? 어? 그럼 이 방정식에서 구한 애가 두 개 다 안 돼. 왜 삼보다 커야 되는데 안 돼? 그럼 어떻게 해? 해가 없어? <laughs> 해가 없는 걸까? 그래서 이제 한 가지 더 생각해야 돼. 어, 지수가 동시에 영이 될 수는 없잖아. 그치? 여기 마이너스 있는다고 해서 어, 영 되네? 근데 마이너스 이는 어차피 이거 안 들어가니까 어차피 땡. 그러면 밑이 일인 경우를 생각한다. 일. 밑이 일이면 어떻게 되니까? 거듭제곱을 몇 제곱에도 다 일이지.
네.
밑이 일이면 얘가 요 지수가 뭐가 올라가도 무조건 일이 되는 거잖아. 밑이 일인 경우. 즉 x 빼기 삼이 일인 경우까지 생각을 해 주십니다. 그럼 x가 얼마야? 사. 어, 조건에 만족해. 그래서 이 방정식에는 사 하나 이렇게 돼. 그래서 이 밑에도 x가 있고 지수에도 x가 있는 경우는 그냥 일반적으로 지수만 같다, 밑만 같다 이렇게 해놓고 구해서 끝난다고 끝이 아니야. 지수가 영일 때, 밑이 일일 때 이런 것들을 다 생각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 알았지? 자, 그렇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시면 칠십팔 페이지 이의 x제곱 삼의 y 플러스 일 제곱은 얼마래요? 십삼이래요. 두 번째 이의 x 플러스 일 제곱이랑 삼의 y제곱 빼면 뭐가 된대요? 오가 된대요. 그래놓고 이렇게 연립이 돼 있네. 저 연립방정식 풀으래. 근데 이 상태로 연립방정식 풀 수 있을까? 뭐 물론 나는 풀 수 있지만 아니, 아니, 니들도 할 수 있어. 나만 할 수 있는데, 니들도 할 수 있는데 지금 처음, 처음 하는 거니까. 요거 한번 하고 나면 니들도 할 수, 할 수 있겠지?
네.
어, 시켜봐야지. 그래서 얘는 이제 치환을 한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의 x제곱을 a로 치환을 하고 삼의 y제곱을 b로 치환하면 너희들이 봐왔던 일반적인 연립방정식은 딱 보이지? 아직까지는 모르겠지? 자, 그래서 이의 x제곱 대신에 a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A, 그냥 이렇게 되지? 이거는 삼 곱하기 삼의 y제곱이잖아. 삼의 y제곱이 b니까 얘는 삼 비가 돼. 여호, 우후, 이렇게 돼. 두 번째 건 이의 x 플러스 이의 x제곱 이의 일제곱이지. 그래서 이 곱하기 이의 x제곱은 이 에이. 맞아? 그럼 요거는 b는 오. 그러면 너무나도 많이 보던 연립방정식 형태가 딱 나오지. 그치? 그럼 이거 연립 어떻게 하지? 뭐 이렇게 던져서 맞춰서? 그럼 똑같이 똑같이 이제 맞춰줘야 돼. 어. 똑같이 만들어야 되지. 그럼 여기다 뭐 곱하면 돼? 삼 곱하면 되지. 밑에서 삼 곱해서 부호가 다른 놈을 똑같이 만들어주는 게 <laughs> 좋으니까. 절대 맞춰주면 안 돼. 똑같이 만들어줘야 돼. 그래서 여기다 삼 곱하면 어떻게 돼? 육 에이 삼 곱하면 마이너스 삼 비 십오 이렇게 되지. 요거랑 요거 두 개를 더합니다. 더하면 어떻게 돼? 칠 에이 이렇게 더하면 없어질 더하면 어, 스물여덟. A는 칠, 사. 그럼 여기다 A에다 사 넣으면 넘어가서 빼면 구가 되고요. B는 뭐가 돼요? 삼. 그래서 요렇게 쓰면 맞아 틀려?
틀려요.
안 되지. A, B는 내가 치환한 값이잖아, 그지? 엑스, 와이를 구해야 돼. 그러니까 A가 얘니까 얘가 사, 얘가 삼. 그래서 엑스, 와이 구하면 어떻게 됩니까? X는 뭐? X는 이, Y는 일. 요거 일 제곱 해야지, 요거 이 제곱 해야지 나오니까. 그래서 여기까지 쓰셔야지 끝나게 된다라는 거. 그래서 A, B 값 저렇게 쓰고 나서, 어우, 주관식 이제 급하면 시간 얼마 안 남았어. 서술형 막 쓰는데 A, B에서 A, B 값 딱 구했어. 그러면 어떻게 생각을 해? 다 풀었다. 이렇게 생각하지. 그래서 이거 써놓고 나가는 사람이 꽤 된다라는 거. 그래서 감점이 무지막지하게 당이 되지, 이제. 답을 안 썼으니까. 그러니까 반드시 이렇게 치환을 한 경우는 엑스, 와이 값까지 구해야지 끝난다는 거 태훈아? 내가 뭐라 그랬지?
엑스와이가
아니지. 내가 뭐라 그랬지? 그랬지. 봐봐. 그러니까.
땅이요.
자, 그 다음 칠십팔 페이지 밑에 두 번. 어떤 세균 한 마리를 플라스크에 배양하면 X시간 후에 몇 마리로, 증, 몇 마리로? 한 마리가, 한 마리가 X시간 후에 어떻게 된대? A의 X제곱 마리가 된대. 맞아?
그치? 근데 거기서 뭘 알려줬어? 세균 열 마리를, 열 마리를 몇 시간? 세 시간 했대. 그럼 한 마리당 어떻게 되지? 한 마리당 이만큼 마리가 되는 거지. 그럼 뭐야? A. X시간이니까 세 시간이니까 세, 세 시간이니까 A의 세제곱 마리가 되는 거지. 이게 한 마리에 대한 거거든? 그 열 마리니까 여기다 뭐? 십을 곱하면 되겠지? 한 마리당 X시간 후에는 A의 X제곱 마리가 되는데 열 마리래잖아. 우선 한 마리가 어떻게 몇 마리가 되는지 보자고. 세 시간 후에는. 한 마리가 세 시간 후에는 A의 세제곱 마리가 되는 거잖아. 그치? 근데 그게 열 마리가 있으니까 십을 곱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열 마리를 세 시간 후에는 요만큼의 마리수가 된다. 근데 몇 마리가 됐대? 팔십 마리가 됐대. 이게 팔십 마리가 됐다. 아하, 그래서 이렇게 알려줘서 뭘 구해라? A 세제곱이 팔이니까 A는 뭐다? 아하, 그러면 어떻게 된다? X시간 후에 이의 X제곱 마리가 되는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지. 근데 문제에서 뭐 열 마리를, 세균 열 마리가 몇 마리? 이천오백육십 마리. 자, 열 마리가 이천오백육십 마리 되려면 몇 시간이 지나야 되냐 이걸 물어봤지. 자, A가 이니까 이에 세, 이에. 여기 X시간, 몇 시간 후에, 몇 시간 후에 이천오백육십 마리가 되냐. 이건 한 마리에 대한 거잖아. 한 마리에 대한 거, 그치? 열 마리니까 여기다 뭐 어떻게 해줘야 돼? 십을 이렇게 곱해줘야지 이걸 같아지겠지? 어, 공 지우고, 얘는 이의 몇 제곱? 땡.
팔 제곱.
어, 뭐야. 딴 사람들 계산이 귀찮아가지고 그냥 기다린 거야? 아니면 재균이 그냥 믿은 거지? 혹시 재균이가 뭐 알아서 잘 계산해서 대답하겠지 뭐 이런 거지? 대답 귀찮아서 안 한 거 아니잖아, 그치, 성현아? 아, 그지? 그럼, 그럼 X가 뭐가 돼?
팔이요.
여덟 시간. 이렇게. 여덟 시간 후에 이천오백육십 마리가, 열 마리가 이천오백육십 마리가 되겠습니다. 하고, 한다. 그래서 거기 연습 문제까지 해서 쭉 보시고, 이제 페이지가 이제 어디로 넘어갑니까? 구십 페이지로 넘어가시죠. 구십 페이지.